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지난밤 뉴욕 시장은 3대 지수가 모두 조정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미중 무역 실무 협상에서 특별한 내용들이 나오지 않고 또 지금 현재 그 중국이 미국 농장 방문을 전격 취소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대선 전 합의에도 합의를 하지 않아도 무방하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주가에 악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보입니다. 또한 미국은 지금 그 이란의 국영은행들을 제재하는 제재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중동발 리스크가 나오면서 3대 시장 모두 약세로 마감이 됐다 이렇게 봅니다. 다우는 0.59%, 나스닥은 0.8%, S&P는 0.59%가 하향했습니다. 9월 23일 국내 시장에는 약간 뭐 부정적인 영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뭐 우리 시장이 상승의 기조를 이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의 보정 작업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 주는 뭐 시장 흐름들은 하단을 코스피 같은 경우는 2055 정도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보고요. 주간 단위로 55까지 열어두지만 상승의 기조가 있는 자리니까 눌려오면 매수이고 가격대는 2075 이하에서는 적극적으로 매수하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일시적으로 충격받고 다시 올라온다 하면 2110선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전히 상승 기조 속에서 기울기 조정은 매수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 지금 현재 그 3일 만에 또 양봉이 나왔는데 기본적으로 그 흐름상으로는 조정의 흐름들은 언제든지 나올 수가 있고 상승 기조니까 동일하게 조정이 나오면 위로의 변화가 나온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단은 마지노선이 630입니다. 하단을 630을 마지노선으로 놓고 시장을 공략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보고요. 상단은 675까지 가는데 지금 여기가 이렇게 조정받아서 눌려주고 가파른 상승이 나올 때 가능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단기적으로는 654 정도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그래서 조정이 나오면 640선부터 적극적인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한다 이렇게 봅니다. 여기서 지금 현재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 것은 지금은 상승 기조상에서 조정이기 때문에 그 조정은 짧게 나올 수가 있고 조정은 짧고 상승은 긴 형태의 시장 흐름들을 그대로 이어갈 개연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다음 주에도 조정이 나오면 좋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9월 23일 단기 및 스윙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백광소재입니다. 백광소재이고요. 정부가 이번에 그 백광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나와서 강력한 조치가 나올 때 가장 먼저 따라 나오는 것이 지금 현재 생석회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추가적으로 의심나는 두 구역이 신고가 나왔지만 실질적으로 해보니까 음성 판정이 나왔죠. 그러면 이것은 기본적으로 양성 판정이 나왔다면 확산을 우려해서 주초에 아주 강력하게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제 백광소재 같은 경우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까지 돼 있어요. 근데 주초에 요 종목을 공략하는데 핵심 포인트는 분명히 여기 지금 현재 이 흐름이 지금 새로운 확산의 흐름들, 그러니까 ASF가 확산이 될 수 있다, 이런 흐름 때문에 여기가 강력하게 올랐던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아니다 이렇게 되면 주초에 떨어져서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봐요. 그렇게 되면 이 흐름에서 어디에서 사는 게 가장 좋겠냐 이렇게 봤을 때 마지노선을 5,300원으로 놓고, 마지노선을 5,300원으로 놓고 내릴 때 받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시장 흐름은 6,300원, 6,300원 이하로 들어오면 5,800원까지 저점 매수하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겠고, 5,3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위로는 7,300원과 8,500원을 열어두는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단지 만약에 시장 흐름이 깊게 빠지지 않는다면 지금 현재 요 종목은 부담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대장주들이 안 빠지면 후발주를 공략해가지고 첫 번째 여기에 그 가장 핵심 대장주는 체시스이고 그를 따라가는 것은 지금 신라 SC입니다. 그러니까 그 흐름에서는 이 백광소재도 생석회 부분에서는 대장이니까 아래로 눌려줄 때 매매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역시 단기 매매이고 단기 매매 손절 라인 5,300원 이 라인은 강력하게 이 라인을 이탈하게 되면 던지고 새로운 바람을 대기하거나 동종목을 하방 경직성이 나오는 자리를 재공략하는 것이 시장 공략의 핵심입니다. 결국은 지금 현재 그 구제역이 나왔을 때도 그 단숨에 끝나지 않았잖아요. 마찬가지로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그 기존의 어떤 잔존 기간을 기본적으로 생각하면 4일에서 20일 정도이니까 최소한 4일에서 20일까지, 최소한 길게는 20일까지 어떤 한번 보는 이런 전략이니까 여전히 어떤 재료로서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자, 이렇게 보겠고요. 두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에코마이스터입니다. 에코마이스터인데요. 에코마이스터는 지금 현재 대북 철도 관련주입니다. 철도 관련주인데 이번에 이제 트럼프가 볼턴을 해임하고 나서 지금 현재 북한과의 어떤 만남을 지금 현재 대하는 자세가 스몰 딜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대한다. 예전에는 핵을 먼저 포기하면 체제 보장하는 이런 안이 나왔다면 지금은 이쪽에 지금 현재 일정 부분을 하는 과정을 보여주면 무엇을 주겠다 이런 스몰 딜의 가능성이 있는데 가장 첫 번째는 관광이고 두 번째가 철도입니다. 그러면 관광과 철도는 함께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여기 보면 1차 상승을 하고 난 뒤에 1차 상승을 하고 난 뒤에 약간 플랫폼으로 가격 조정을 보였습니다. 우리는 흔히들 이런 걸 고가놀이라고 하죠. 이렇게 흐름의 가격 보정 작업을 했다면 시장 흐름은 2차 상승의 랠리가 나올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2차 상승의 랠리는 9,000원까지 오픈해주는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7,000, 지금 현재 300원부터 7,300원부터 7,000원까지 저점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고 6,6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는 전략 유효하다. 그래서 이 종목은 뭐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시면 무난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지금 현재 그 철도 관련주들은 부산산업이나 그 다음에 이제 푸른 기술을 함께 보는 전략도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세 번째 종목은 그 HFR입니다. HFR이고요. HFR은 이제 그 이번에 그 NCC 도코모 여기에 여기에 지금 현재 지금 프린트홀 장비 그 수출 기대감으로 지금 현재 강하게 올랐죠. 근데 아직까지는 일본이 약간 개화 시기를 좀 늦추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어떤 수출은 아직까지 나오지는 않고 있지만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장중에 52주 신고가를 내는 시장 흐름이 나왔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추가적으로 위로의 변화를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고요. 가격대는 27,500원부터 27,500원부터 그 26,800원까지 26,800원까지 매수하고 손절 라인을 26,000원으로 가져가고요. 목표치를 30,000원으로 가지는 단기 스윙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시장을 접근해주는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겠고요. 자, 오늘 그 네 번째 종목은 원익큐브란 종목입니다. 원익큐브란 종목이고요. 자, 원익큐브는 뭐 지금 현재 그 IT 소재 업체이죠. IT 소재 업체이고요. 최근에 지금 현재 시장은 실적은 금년도 상반기에도 마이너스 15억입니다. 여전히 이제 실적이 별로 좋지 않은데 하반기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특히 원익큐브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폴드가 지금 현재 흥행이 되게 되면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죠. 폴드에 들어가서 그 flexible 디스플레이를 구현할 수 있는 소재, 이것을 보면 은나노 와이어라는 건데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개선되는 이런 시장 아닙니까? 그 단기적인 모멘텀으로만 움직인 거다. 그러면 단기적으로만 공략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입니다. 목표치는 3,000원에 두고요. 목표치는 3,000원에 두고 짧게 매수 관점으로 접근한다 이렇게 보입니다. 따라가지 말고요. 지금 현재 시장 흐름으로 봤을 때 2,500원 이하, 2,500원 이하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자. 그래서 2,430원까지 매매 포인트를 잡고 손절 라인을 2,300원으로 가져가는 전략 필요하다. 목표치는 3,000원, 그리고 손절 라인은 2,300원. 단기 매매 관점에 접근하시고요. 동종목은 실적의 이런 흐름들이 아니고 마찬가지로 바람이라는 거죠. 방금 전에 에코마이스터나 백광 이런 것처럼 바람처럼 단기 왔다가 사라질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니까 단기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다섯 번째 종목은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이고요. 뭐 그동안에 이제 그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언급해 드렸던 내용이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뭐 산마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입니다. 램시마하고 트룩시마, 지금 현재 여기가 꾸준하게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은 그 램시마 SC라는 거예요. 램시마 SC가 렘시마 SC하고 램시마하고 다른 점은 뭐냐면 램시마는 정맥 주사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램시마를 치료받기 위해서는 병원에 방문해 가지고 그 두세 시간의 어떤 정맥 주사를 맞아야 돼요. 근데 이 SC는 피하형 주사입니다. 그냥 자기가 언제든지 꽂아서 지금 현재 주사를 맞을 수 있는 편리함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기대가 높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동종목의 경우에는 지금 뭐 단기적으로도 여기 지금 보면 많이 빠져 있는 이런 상황이죠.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 이제 유럽 쪽에 만약에 램시마가 유럽 허가가 나오게 되면 여기에 대해서 실적 개선의 기대감이 강하게 따라 붙을 수 있는 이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현재 그 상반기에 영업이익이 1,600억 정도가 났어요. 2017년도에 연간 5천억, 그리고 2018년도에 3,387억이 났는데 1,600억이 났으니까 좀 기대에 못 미치는 이런 자리잖아요. 하반기에 조금 집중되더라도 3,700이나 3,800억 정도 나온다면 전년도하고 비슷한 수준이에요. 그러면 획기적인 건 아니지만 이 램시마 SC가 만약에 지금 현재 그 기대치와 함께 여기가 허가가 떨어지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오게 되면 이것은 세계 첫 번째 피하 주사형 면역 질환 체제이기 때문에 이게 그 first mover로서의 가치가 충분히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주가도 단기적으로 보면 좀 많이 떨어졌죠. 그 여기 보면 30만 원대에서 13만 7천 원대까지 떨어졌는데 지금은 위로 올라가면 20만 원 전후까지는 열려 있다. 그래서 61선을 이렇게 차고 들어왔는데 일시적으로는 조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61선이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요. 그러나 윗단을 20만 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필요하겠고요. 아래로 조정이 나온다. 조정이 나오면 뭐 당연하게 조정 시 매수 관점입니다. 그래서 17만 5천 원에서 17만 5천 원에서 16만 8천 원까지 매수하고 손절 라인을 16만 원으로 가져간다. 그래서 16만 원 손절 라인 잡고 20만 원의 목표치로 가져가는 단기 및 수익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벌써 이제 그 9월 달도 이제 하반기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시장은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기 많이 좋아지고 있는 데에서 우리가 우려할 것은 뭐냐 하면, 기본적으로 갑자기 아주 그 개인들의 매수세가 확 들어오는 어떤 탐욕의 매수가 나올 때는 매수를 자제해야 되고, 지금처럼 기관이 수급이 좋고 외국인이 수급이 좋아지는 이런 구간에서는 얼마 가겠지 이런 생각보다는 내 주식이 갈 수 있는 조건이 된다면 보유하고 조금 길게 끊어가는 이런 길게 가져가는 전략이 유효한 시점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시했던 전략이나 종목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특히 지금 현재 신규 구독자들은 지금 알람까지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콘텐츠를 받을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의 댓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도 성공 투자 이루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